반짝반짝 별빛이 반짝거리며 반짝반짝 불빛 내며 날아가는
꽃남별이,
공주달이,
깜찍땡이, 우리는 반짝 반짝 반짝반짝 반딧불이 삼총사. 친구들 소리를 높이 들고 두 손을 높이 두 손을 높이 손뼉치며 야야야 두 손을 높이 두 손을 높이 손뼉치며 야야야 여기는 장난감 나라 조이랜드.
공주 다리,
나팔을 불어봅시다. 나팔을 불어보면은
깜찍땡이,
큰 북을 때려봅시다. 큰 북을 때려보면은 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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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기놀이 재밌다. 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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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기놀이 재밌다.
우와, 잘했어.
와우 와우 와우.
<laughs> 재밌다. 모두에게 박수.
박수. 와우! 반딧불이 삼총사 연주 정말 잘한다.
아, 그럼. 우리는 반딧불이
삼총사
음악
대박! 여러분, 잠시 후엔 더 멋진 연주가 시작됩니다.
기대하세요.
우와, 다 함께 예!
준비됐나?
준비됐다.
좋아, 그럼 Let's go!
Let's go! 예!
얘들아, 나 잘생겼지?
아, 내가 더 잘생겼지? <laughs> 예! 후! 후!
잘생긴 악당 보고 싶을 땐 No, no, 나 잘난.
Oh no! 잘생긴 악당 보고 싶을 땐 더, 더, 더 잘난.
내가 봐도 나는 정말 잘났어. 유후,
유후!
내가 제일 잘났어. 내가 더 잘났어.
예!
오, 이 뜨거운 나의 인기.
더 뜨거운 나의 인기. 자, 자, 봐라, 봐라, 봐. 오늘은 내가 더 멋지지. 우후.
어, 어, no, 어, no, stop!
어, 어, 나의 실수. 이번에 더 잘해볼게. 잘.
아이고, 이걸 왜 네가 연주하려고 하니? 이거 왜 만들었니? 왜 만들었어?
어, 맞다. 어? 오늘은 무기.
응.
요 바이올린으로 반딧불이 삼총사.
어허, 장난감 나라 조이랜드로 띵동.
바이올린을 켭시다.
쩐쩐쩐쩐쩐쩐.
바이올린을 켜면은 쩌쩌쩌쩌쩌쩌. 얘들아, 우리 바이올린 연주하며 같이 놀자.
싫어요.
어, 가만 가만. 반딧불이 삼총사가 연주를 엄청 잘한다는 소문이 있던데.
네, 정말 잘해요. 엄청 잘해요.
그런데 바이올린 연주는 못하는구나. 못하네, 못해. 못하는 게 분명해. 못해, 못해. <laughs>
아니요! 잘할 수 있단 마리오!
오, 그럼 누가 잘할 수 있냐 말이요?
저요!
누구?
저요!
누구?
저요! 저요!
그래 너!
저요!
너!
저요!
당첨 당첨!
당첨!
그래! 너 스카우트야!
당첨!
좋아! 네가 해, 네가 해!
저요, 저, 저요. 아, 우리는요.
딱! 너희는 탈락! 딱 봐도 못하게 생겼어.
어? 못하게 생긴 애들하고는 놀지 마, 놀지 마.
그래, 이제부터 깜찍땡이는 우리랑 삼총사. <laughs>
땡이야, 우리랑 삼총사잖아. 일리 와. 일로 와.
그렇지.
야야야야야,
하지 마.
땡이야, 우리랑 함께 연주해야지.
어? 아, 어떡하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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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넌 최고의 스타가 될 수 있어.
그래, 너 혼자 최고의 바이올리니스트가 되는 거야.
아, 정말요? 아, 최고의 바이올리니스트 스타! 우와!
깜찍땡이!
어, 어, 어떡하지?
땡이야, 어? 너 혼자 스타가 되는 거야. 스타!
스타. 아니야, 친구들과 함께. 너희는 삼총사야.
아니야, 혼자 해, 혼자.
혼자 아니야, 같이 해, 같이. 같이 해야 돼.
아니야, 내 말을 들어. 내 말을 들어.
내 말을 들어. 내 말을 내 그래, 결심했어.
내 말.
어?
바이올린을 주세요. 연주하고 싶어요.
어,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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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땡이 너.
어, 어떡해.
자, 연주
부탁해요.
네. 준비하고.
어? 어? 어?
깜찍땡이 그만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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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상해. 어, 이상하다.
아유, 깜찍땡이 그만하잔 말이오.
아, 연주가 멈춰지지 않아.
<laughs> 그 바이올린 소리를 듣게 되면 저절로 춤을 추게 되어 있지.
그 바이올린 연주를 한번 하게 되면 절대로 멈추지를 않지. 더 빨리!
어, 어, 아, 힘들어.
어, 아, 아,
어서 번개맨을 부르잔 말이오. 하나, 둘, 셋.
어? 다들 댄스 파티에 날 초대한 거야?
네? 아, 야, 번개맨 그게 아니라요. 연주가 멈춰지질 않아요.
뭐, 뭐라고?
너무 힘들어요, 번개맨.
힘들어요, 번개맨.
좋아, 그렇다면 음악은 멈춰라! 번개 파워!
안 멈췄다, 안 멈췄다. 자, 좋아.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좀 더 빨리! 빨리!
어, 다들 쓰러지겠어. 그렇다면 번개 스피드! 바이올린 줄은 끊어져라! 번개 파워!
우와, 우와, 바이올린 연주가 멈췄어요.
아,
땡이야. 잘한다. 얘들아.
나잘난 더잘난 조이랜드 친구들에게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
뭐라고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아무래도 혼이 나야 정신을 차리겠군. 좋아, 번개!
잠깐, 잠깐.
아, 잠깐 잠깐. 어허, 우리랑 싸우자 이거지? 그렇다면 우리도 잠깐 준비 좀 하고.
오늘은 우리 아주 단단히 준비해서 지봉
지봉 범법
우아하게
폼나게.
어? 아니,
어?
번개 보지 말란다.
자,
번개맨이 이겼다!
폼만 잡다가 이게 뭐냐고요?
그래도 끝까지 폼 잡아, 폼 잡아. 빠바바밤 빠바바밤.
아무래도 혼이 나야 정신 차리겠군. 번개!
번개맨이 진짜 이겼다! 우와, 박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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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깜찍땡이, 괜찮아?
아, 번, 번개맨 죄송해요. 괜히 저 때문에.
괜찮아. 다들 무사하잖아. 고마워요, 번개맨.
고마워요, 번개맨.
다음에 또 위험한 일이 생기면 이 번개맨을 불러줘. 친구들 모두 모두 안녕!
안녕! 우와, 진짜 멋있다.
아, 저기 얘들아. 아, 미안해. 아, 괜히 나 혼자 욕심을 부려서.
땡이, 너가 삼총사에 빠질까봐 걱정했어. <laughs>
정말?
맞아. 우리 셋이 함께해야 신나고 재밌지.
그래.
와우, 역시 너희는 반딧불이 삼총.
다시 모두 함께하니까 신난다.
기분이 좋아 좋아. 오늘도 신나서 친구랑 재밌게 하늘로 높이 높이.
친구들 같이 해요.
멋진 번개맨과 함께하는
번개체조! 자, 친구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자, 번개맨과 함께 신나는 번개체조예요. 번개체조 시작! 자, 하늘 달리기! 빨리! 달려간다.
두려울 것 없어. 야야, 용기를 내봐. 야야, 힘차게 힘차게 옆으로 번개 번개 앞에 번개 위에 번개 번개 파워.
뚝딱뚝딱 뚝딱이 재미있는 이야기 수리수리 뚝딱뚝딱 떠내라 뚝딱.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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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신비한 주문을 얻었다. <laughs> 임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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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임금님.
그들, 음, 에헤, 무슨 일인데 이리 또 호들갑이냐?
<laughs> 아유, 임금님, 임금님, 동물을 보고 요 주문을 외우면 그 동물이 돼서 동물 말을 알아들을 수 있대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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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말, 정말, 저, 정말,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귀한 걸 누가 줬느냐?
음, 네. <laughs> 누가 날 착하다고 줬어요. 하, 하, 하.
오, 그래. 그러면 주문서를 어서 읽어보거라.
네. 어, 어. 손뼉을 세 번 치고 무타보루라고 외치면 돼요.
어, 그래. 그럼 어디 한번 해보자. 무타보르! 뭐냐? 안 변하지 않냐? 안 변해.
아유 참, 동물을 보고 주문을 외워야죠.
아하, 동물. 자, 그럼 동물 보러.
네. 음, 씨.
와, <laughs> 우리 뚝딱이가 정말 신기한 주문을 얻었네요. 과연 어떤 동물로 변하면 좋을까? 어, 어, 잠, 잠깐, 잠깐, 잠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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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황새들이네. 황새가 뭐라고 하는지 잘 들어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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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들 뭐래냐?
어? 네? 아유, 아유 모르겠는데요. <laughs>
어, 그래. 에, 가만, 여기. 아이고, 나의 백성들이 정말 많구나. 안녕. 그렇지, 그렇지. 황새들이 뭐라고 했느냐, 지금? 어? 뭐라고?
어? 황새 보고 많이 놀란 것 같구나. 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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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아느냐? 그래, 황새가 뭐라고 했느냐? 멋있다고? 누가? 임금님이 멋있다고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가만 가만. 그러면은 그 말이 맞는지 어디 한번 내가 황새로 한번 변해서 한번 알아보자.
그래요, 임금님.
자, 그럼 가자. 이리 와.
가자. 자,
음, 아, 그래.
자, 그럼.
황새 말이 맞는지 어디 한번 해보자.
네, 임금님. 황새를 보고 덤벼을.
어, 그렇지.
잠깐, 잠깐, 잠깐. 아유, 뚝딱아.
네.
그런데 계속 황새로 쭉 변해 있으면 어쩌지? 아빠 걱정된다.
어이구.
아하, 동물로 변했을 때 웃지만 않으면 돼요. 웃으면 주문을 까먹거든요.
오, 그래? 응. 절대 웃지 말고.
웃지 말고.
음. 헤, 헤, 무타보르.
보, 루. 어?
어이구, 황새가 됐구나.
어? 황새가 됐다. 어.
자자자자자, 그럼 황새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네.
아유, 안녕하세요, 긴다리 아저씨.
오랜만이에요, 긴부리 아줌마.
내가 며칠 전에 숲에 가는데 뽕나무가
뽕뽕 방귀를 뀌었죠?
아유, 맞아요. 그랬더니 대나무가
대끼놈 대끼놈 했죠?
아유, 맞아요. 그랬더니 참나무가
참아라 참아라 그랬죠?
아유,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아세요?
나도 숲에 갔더니 뽕나무가
뽕뽕 방귀를 뀌었죠.
뻥 방귀를 뀌었죠? <laughs>
이야.
아유, 그만 웃어요.
아유, 그만 웃어요. 배꼽 빠지겠어요.
배꼽 빠지겠어요.
어?
어떡해 어떡해, 웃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빨리 다시 주문을 외우자. 빨리.
네.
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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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무, 무.
뭐, 뭐, 뭐.
옳지. 무말랭이.
어.
뭐, 뭐, 무지개. 뭐, 뭐, 무조건. 아이고, 뭐, 뭐, 아이고, 어떡하냐. 정말 생각이 안 나네.
어. 아유.
옳지. 빨리 궁으로 가서 마법 주문서를 다시 보자.
어, 네, 그럼.
에이, 에이, 쎄!
예!
우리는 새로운 마법사 임금님.
모두 나와 절을 하도록 하여라.
음, 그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자
어둠의 마법으로 벌을 내릴 것이다.
<laughs> 마법 주문으로 나라 뺏기 대성공!
뭐야, 그 마법 주문서는 내가 만들었잖아.
그 주문서를 신하에게 속여서 준 건 바로 나잖아.
어허, 내 말대로 동물 말 들으니까 정말 잘 웃잖아.
음, 그 까먹는 주문 넣자고 한 건 바로 나잖아.
에이, 잘났다 정말.
이럴 수가, 내가 속은 거였어.
에이, 이렇게 당할 수는 없지. 마법사들이 모인다고 하니까 누군가 우리가 잊어버린 마법 주문을 말할지도 모른다.
네, 우리 여기서 몰래 지켜봐요.
그래, 그러자.
아브라카타브라, 아브라카타브라, 마법의 힘이여 모여라. 아브라카타브라, 아브라카타브라, 신비한 세상을 열어라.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어서들 와. 소문은 들었겠지?
그래, 우리가 바로 이 성의 임금이야, 임금.
뭐? 임금? 임금? 아이고, 그래도 뭐 잠깐이겠지. 또 분명히 엉터리 마법을 썼을 테니까. <laughs>
맞아, 너희 한 번도
마법에 성공한 적 없잖아.
무슨 소리? 이번엔 성공이야.
대성공!
만약에 어? 만약에 만약에 실패하면
그, 그, 니들이 시키는 대로 다 한다. 다 해, 다 해.
진짜? 진짜?
그런 약속은 왜 해?
아, 실패할 리가 없잖아. 아무리 생각해봐라, 무타보르 주문이 생각나나? 생각나나?
맞다!
맞다! 무타부르!
자, 어서 어서 어서.
무타부르!
무타보르!
됐다! 아니 감히 나의 궁궐을 빼앗으려 하다니. 여봐라, 이들을 당장!
잠깐! 임금님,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쟤네들은요, 우리가 시키는 대로 그냥 다 하게 돼 있다니까요. <laughs>
Oh, oh no! Oh no, no!
음, 아브라카다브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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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라!
뭐랬냐?
임금님, 쟤네들이요, 그 이왕이면 자기들은 그 사자가 되고 싶다고 하는데요. 사.
어, 그래? 그게 소원이라면 말이다.
네?
사자랑 같이 살게라도 해주자. 데리고 가거라.
네. 아이고 좋다고. 아이고 그래 그래요. 빨리 가 빨리 가.
와, 이렇게 해서 나쁜 마법사들은 벌을 받고 황새 임금님은 다시 사람이 돼서 행복하게 살았대요. 자, 박수! 친구들, 오늘 이야기 재밌었어요? 그렇다면 우리 모두 뚝딱이처럼 하, 하, 하 이거 아시죠? 시작! 하, 하, 하! 경기도 광주 친구들과 함께한 딩동댕 가족들을 소개합니다. 야오! 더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귀여운 마스코트 콩콩조이, 로보카 마리오란 마리오, 불빛이 반짝 반딧불이 별이 다리 땡이 나잘난 더잘난 신술내려 용감한 번개맨 번개 파워 뚝딱이와 친구들 우리는 너의 친구야.
와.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
바이바이. 오늘은 그만 안녕. 바이바이 다음에 다시 만나자. 사랑해 친구야. 친구야. 사랑해 친구야. 난 너의 영원한 친구야.